한미 정상회담 결과에 대해서 차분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달 말 관세 협상 타결 결과 우리나라는 대미 투자 삼천오백억 달러, 에너지 구매 천억 달러, 합쳐서 사천오백억 달러의 부담을 합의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기업들이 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추가하게 돼서 모두 육천억 달러가 됐습니다. 육천억 달러면 우리나라 지디피 규모의 삼분의 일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일본이 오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하기로 했는데 절대 금액 자체가 일본보다도 우리가 더 큰 상황이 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미국이 원했던 국방비 인상도 약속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쯤 되면 달라는 대로 다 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미국에 그렇게 퍼주고 무엇을 얻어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과연 잘한 협상이라고 자화자찬할 수가 있을까요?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김정은을 만나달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김정은 회동이라는 쇼를 통해서 김정은의 핵 보유와 아이씨비엠 도발을 용인하고자 하는 위험한 시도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북한의 트럼프 월드 하나 지어서 골프도 칠 수 있게 해달라 이런 말도 했다는데 결국 이 말은 대북 투자 제재 이거를 풀어달라 이런 뜻으로 읽힙니다. 립 서비스라고 치부하기에는 대북 송금 사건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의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김정은과 김정은은 핵과 아이씨비엠을 포기하지 않고 북한 주민들의 인권을 유린하는 국제사회의 트러블 메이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김정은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밖에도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 패키지 구상이 어떻게 세부 내용이 짜여지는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농축산물 개방 여부와 한미동맹 현대화의 구체적 내용도 불확실하기만 합니다. 양국 간의 중요하고 민감한 쟁점들이 여전히 불확정 상태에 있다는 것은 우리 농민과 국민들에게 불측의 피해를 줄 수도 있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미회담이 성공이라고 자화자찬할 때가 아닙니다. 후, 실무 후속 협상의 만전을 위해서 국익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국민의힘은 향후 후속 협상을 면밀히 주시하면서 최대한 국익을 지켜나가도록 감시하고 또 독려해 가겠습니다.